건강 관리는 조금.
어떻게 제 심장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거 정확한 거 맞아요? 덕분에 기분 잡쳤네요. 진짜로?
네.
유치원 선생님? 얼마까지 투자할 의향이 있어?
십억에서 삼십억 사이.
그러면 형도 십억만 주라. 하나 정도 날려도 된다며.
안 돼요.
형도 뭐라도 할 테니까 십억만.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산업은행의 아들 장성규입니다. <laughs> 아니, 오늘 아시아 최대 규모로 우리 스타트업 페어가 열린다고 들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지금 와주셨거든요. 제 이름도 알고 있잖아요. I'm on the next Eliza, next Eliza.
이 넥스트라이즈가 올해 이제 칠 회차를 맞이했어요.
예.
혹시 이 슬로건 중에 Accelerate Innovation.
Accelerator Innovation 에이아이?
네, 맞습니다. 네. 에이아이를 중심으로 전 산업의 이제 혁신을 가속한다는.
아, 풀 악셀을 밟는다 이거군요.
그래서 이제 오늘 저희가
근데 이거 홍보팀도 보통 같이 하지 않나요?
이제 홍보팀에서 이제 성규님께 기대하는 바가 좀 크다 보니 좀 자신 있으시죠?
아, 그럼요. 제가 산업은행을 너무 좋아해요, 기본적으로. 스타트업을 위해서 또 산업은행이 힘을 쓰는 거잖아요. 역시 제 주거래 은행은 이제부터 산업은행입니다. 와, 여기가 넥스트 라이즈구나. 아, 규모가 진짜 엄청나네요. 되게 글로벌한 느낌이고, 이분들이 다 스타트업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투자하시는 분들이신 거잖아요. 시장 경제를 이끌어 가시는 분들. 그 현장에 제가 있으니까 뭔가 에너지를 받는 느낌이네. 안녕하세요. 대박 나세요. 화이팅! 화이팅! 투자 많이 받으세요. 삼십억 let's go! 코리아네요? 대한항공이에요? 대기업도 이렇게 있고, 여기 보니까 독일 뭐 스타트업 회사들도 많은 것 같아요. 이런 회사들의 이런 대한항공이 투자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산업은행이 이 넥스트 라이즈를 통해서 만남의 장을 만들어 주신 거네. 그러니까 오작교를 만들어 주셨네. 저 어렸을 때 꿈이 스튜어디스랑 결혼하는. 근데 색깔은 뭘로 나눠 놓은 거예요? 파란색, 뭐 초록색, 보라색 색깔별로 나눠져 있는데 이거는 무슨 의미가 있어요?
어, 여기 또 많은 브랜드들이 있는데 메디웨일? 아니, 메디웨일은 어떤...
저희는 망막 이미지로 질병을 예측하는 의료 인공지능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네. 아니, 망막을 보고 어떤 걸 캐치할 수 있는 거예요?
심뇌혈관 질환의 그 범위군에 들어오는 질병들을 예측을 해줄 수 있고요. 향후 오 년간의 심혈관 질환이 발병할 위험도를 예측을 해주고 있습니다.
근데 뭐 우리가 그 정도는 알 수 있잖아요. 눈을 딱 봤을 때 눈이 뭐 황달이 있어요. 눈이 노래. 그러면 아, 얘 지금 간이 안 좋구나.
네, 근데 저희가 촬영하는 부분은 눈 가장 안쪽에 있는 안저 구간이고요. 거기에 이제 미세혈관이 굉장히 많이 모여 있고 그 미세혈관의 변화를 통해서 에이아이가 자동으로 위험도를 측정을 해줍니다.
제 지금 심혈관은 어떤지 한번 봐주실 수 있어요?
네네, 가능합니다.
가운데 엑스포 봐주시면 됩니다. 촬영하겠습니다.
검사 결과지 나오는 데까지 한 삼 분 정도 소요되거든요.
삼 분 만에 심혈관 질환이 있는지 없는지를 확인해 주는 거예요.
위험도를 알려주는 거거든요.
아.
없다면 저희 연구으로 나오실 거고,
근데 제가 걱정이 되는 게 최근에 사실 심장이 갑자기 뛸 때가 있어요.
제가 의사가 아니라서 거기까지는 제가 일단 먼저는 안과 검진을 했고요. 안질환이 있는지 없는지 먼저 볼 수 있고, 네, 모두 정상입니다.
정상. 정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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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상. 정상회담 해야겠다.
네.
알겠어요.
그리고 심혈관 질환 리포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어.
헉! 위험하네.
지금 장성규님 점수가 삼십육 점이 나온 거고요. 중위험군에 속하는 걸로 예측을 해줬거든요. 백 명 정도 있으면 이제 팔십팔 등 정도 하는 거다.
그러면 안 좋은 거잖아요. 백 명 중에 팔십팔 등이면.
어느 정도 위험이 있다. 정확하게 치료가 필요한지 여부는 의사 선생님과의 상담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 부분이고, 네, 저희는 이제 예방을 하는,
심각하네.
어, 아니, 심각한 거는, 아,
아니, 저는 받아들일 준비가 돼 있으니까 솔직하게 말씀해 주셔도 돼요.
아, 그, 저는 <laughs> 의사가 아니라서 건강 관리는 조금, 이렇게 저희가 심장 씨티와 동등한 정확도를.
어떻게 해? 제 심장 어떻게 해요, 그러면? 이게 정확한 거 맞아요? 전, 전 믿을 수 없어요. 전 받아들일 수 없어요. 저는 제가 건강하다고 생각해왔기 때문에 병원에 한번 가봐야겠다. 일단 또 이제 예방하면 되니까.
네, 맞습니다.
아, 덕분에 기분 잡쳤네요.
<laughs> 죄송하게 됐습니다. 어떻게.
아, 아니 근데 이 기회를 통해서 원하시는 바가 있으세요?
저희는 지금 투자 유치를 진행 중에 있고,
투자 유치 얼마 받고 싶으세요?
오백억? <laughs>
오백억이요?
첫 부스를 갔다 오셨잖아요.
네.
보시면서 어떠세요?
이런 아이디어 상품을 만들어내셨다는 것 자체가 대단하시네요. 한 군데를 딱 보고 나니까 더 궁금해졌어요. 다른 데도 가보고 싶다.
어, 그죠?
어, 그때 그렇죠, 그럼요.
저 녹화 때 인사드렸었죠. 웬일이야. 저 알바하는 프로그램에서 그때 녹화장까지 와주셨어, 대표님이.
어, 그러니까요. 당연히 제가 왔어야죠.
프리즘, 프리즘. 웬일이야.
그때 또 이 백만 뷰 해주신 덕분에 우리가 산업은행 투자도 받았고, 예, 많이 늘었습니다.
예. 진짜로? 그 뒤로 매출도 늘었나요? 일 년이 지났지만 제가 정확하게 기억하는 게 제 얼굴을 보고 얼굴에 맞는 안경을 만들어주는 거잖아요.
그렇습니다.
근데 제가 그때보다 또 테니스 열심히 쳐서 얼굴 형태가 좀 달라졌을 수 있으니까.
더 성숙해지셨네요.
어, 예, 맞아. 늙었다는 뜻이죠? <laughs>
네, 하나, 둘, 셋. 잠깐 대기해 주세요.
자, 이렇게 얼굴 사진을 찍어서 성규님의 얼굴을 분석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분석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어울리는 스타일을 우리 팔십 가지 안경 중에서 다섯 가지를 추천을 드린 거예요.
어, 잘 어울린다.
그래서 네, 그래서 컬러도 이렇게 바꿔볼 수가 있고, 고개를 돌려보시면 어, 깔끔하게 다 보이죠.
어, 어, 저 다리 얇은 거 좋아해요.
얼굴을 제대로 다시 한번 스캔을 뜨는 거죠.
어.
네, 한 장만 더 찍을게요. 하나, 둘, 셋.
삼십 초 정도 있으면 이제 쓰리디 아바타가 생성이 되고, 그걸 바탕으로 해서 안경의 디테일을 우리 안경사님들이 다 조정을 해서 이제 생산을 하게 됩니다. 파우더 방식의 쓰리디 프린터예요.
파우더로 만드는 거예요?
네, 나일론 파우더예요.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런 옷 만드는 나일론을 가루로 만든 거를 레이저로 지지면 순간적으로 녹아서 굳으면은 이렇게 물체가 되는 거예요.
말씀 듣고 보니까 베이비 파우더 냄새가 나네요.
그래서 지금 성규님 얼굴 이렇게 낯설죠?
와, 뭐야? 제가 이렇게 생겼나요? 인면어처럼 생겼는데?
내 얼굴을 이렇게 쓰리디로 볼 기회가 없다 보니까 아이폰으로 똑같이 다 할 수가 있어요.
네.
이게 제 얼굴을 아이폰으로 이제 스캔을 한 결과거든요.
어. 네.
매장까지 오지 않아도 주문을 하면 집으로 안경이 배송되는 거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아, 대단하시다. 어떻게 이번에는 좀 오셔가지고 투자 유치 좀 하셨어요?
어우, 이번에 산업은행에서 또 세게 도와주셔가지고 추가로, 추가로 통 크게.
산업은행에서 얼마 해줬어요?
네, 감사드립니다.
역시 능력자셔.
네, 계산을 안 하셨잖아요.
제 안경은 언제 나오나요? 아, 우리 사이에 무슨 계산을 해.
만들어드립니다.
이렇게 많은 업체가 있을 줄 몰랐는데 지금 칠 년 됐다고 했잖아요. 이천십구 년도에도 이 정도였어요?
이천십구 년 처음 했을 때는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이렇게 점점 점점 성장을 한 거죠.
아, 대박이다. 이렇게 성장한 거구나. 규모가 엄청나네요, 진짜. 여기 또 뭐예요? 수어?
어유, 안녕하세요.
아, 장성규입니다.
어유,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네요.
네. 여기 어떤 거 하시는데 수어 얘기가 나오지?
저희는 <laughs> 실시간으로 에이아이로 통역 번역을 하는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예.
그래서 궁극적으로는 수어도 나라마다 다 다른 거 너무 잘 아시죠?
네. 몰랐어요. 수어가 만국 공통 아니에요?
아니에요.
웬일이야, 몰랐어. 알고 있었어요?
저 처음 알았어요.
네.
궁극적으로는 수어도 번역을 할 수 있어야 하는 거 아닌가라는 이제 저희 미션을 보신 거고요.
오.
저희는 사람 번역을 하지 않습니다. 에이아이가 번역을 합니다.
아, 그래요?
네, 저희가 원래는 이제 오티티 플랫폼 네, 넷플릭스 여러분들이 보시는 네 영상에 이제 초벌 번역을 담당하고 있어서 요거에 이제 틀릴 수도 있잖아요.
넷플릭스.
사람도 틀리는데 어떻게 기계라고 안 틀려?
그럼요. 그럼요.
더 잘 틀릴 수 있지.
네.
그러면 그거를 사람이 한 번 더 보정을 해서, 그래서 우리가 또 사람은 꼭 필요하다.
실시간으로 얘기했을 때 delay Delay가 저는 짧았으면 좋겠거든요.
네. 그쵸. 우리는 너무 바쁘잖아.
그러니까 말하자마자 외국어로 그냥 번역이 돼서 그냥 들렸으면 좋겠어요. 저희 아이들이 나중에는 영어를 공부하지 않아도 되는 세상이 왔으면 좋겠어요.
아, 그래요?
실시간으로 서로 그냥 소통할 수 있게.
<laughs> 에이아이 통역사를 초대를 했어요.
예. 근데 지금 잡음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도 괜찮아요?
한번 볼까요? 괜찮은지? 제가 지금 에어팟으로 지금 음성을 받고 있고요.
오.
예, 예. 지금 여기 화면을 보시면 제가 하고 있는 말들이 실시간으로 여러 개 언어로 번역이 되고 있습니다.
웬일이야. 우와, 이게 실시간으로 지금 몇 개 국어로 지금 번역이 돼요.
지금 저는 다섯 개 언어를 넣었는데 총 마흔세 개 언어로 실시간으로 다 지원이 됩니다.
아니, 근데 우리 대표님은 딕션이 굉장히 좋으시고 발음이 좋고 하니까 이렇게 잘 구현이 되는 것 같고, 발음이 어눌한 분 계실 수 있잖아요.
네. 아, 감사합니다. 그럴 수 있어요. 어느란 분 계실 수 있죠.
네, 자, 그러면 사투리는 어떻습니까? 사투리.
사투리, 이게 사람마다 다 다르잖아요.
그렇죠.
사투리의 그 억양과 어조가. 근데, 네.
현재 주소가 어느 정도인지 우리 부산 본토 발음, 우리 우리 메인 피디님이 또 부산 토종이시거든요.
아, 네네네. 아, 본토 발음. 아, 그럼.
서울말 버전으로 제가 말씀드릴 테니까 부산어로 번역을 해주시면 돼요. 네. 오늘 뭐 먹었어?
니 오늘 저녁 뭐 묵노?
어, 번역이.
야, 오류 났다. 오, 오류 났어, 오류 났어.
거부합니다. <laughs> 기계가 잠시만요.
지금 사투리 실패했거든요.
아, 네.
욕도 됩니까, 욕?
번역은 되지만 예. 고객들이 그걸 보시면 또 저희 걸 다시 안 쓰시겠죠. 그래서 욕은 필터링을 합니다.
어, 한번 해봐야겠다. 아, 여기가 일 대일 meetup, meetup하는 공간이구나. 와, meetup 공간도 엄청 넓으네요. 풀무원부터 해서 한국산업은행, 대한항공 부스도 있고. 그럼 이제 스타트업 하시는 분들이 여기로 오셔서 일 대일로 meetup을 하는 거고, 하루에 몇 팀 정도 meetup을 하는 거예요?
요번에만 이제 삼천육백 회 정도 진행된다고 합니다.
이틀 동안? 먹고 자지도 못할 것 같으신데? 엄청 많아요, 지금 부스가. Meetup 중이네. <gasps> 여기 meetup 중이네. 안녕하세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근데 예전에 서바이벌 출신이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요런 이제 일 대일 meetup은 좀 강하실 것 같은데.
아이, 말해 뭐예요. 저는 뭐 삼십 분 안에 최소 삼십억부터 제가 투자 받을 수 있죠. 아, 여기 제 자리. <laughs> 야, 요때 저 데뷔했을 때 프로그램에서 이 현장 박치기란 프로그램에 나와 있는 제 사진을. 자, 우리 스타트업 기업분들 일로 오세요. 제가 홍보도 도와드리고 자칫하면 저도 투자할 수 있거든요. 저 돈 현금 좀 있습니다. 경아님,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떤 사업을 하시는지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사실 저는 한국산업은행에서 나왔고요.
네. 아, 그럼 아군이네, 아군.
<laughs> 넥스트 라이즈 팀, 네네.
아, 직접. 한국산업은행에서 이 행사를 처음부터 주최하게 된 이유가 뭐였을까요?
오늘 여기 행사장에 천육백여 개 국내 스타트업 분들이 참여해주고 계세요.
네.
네, 이런 혁신적인 스타트업들이 좀 대기업, 중견기업을 만나서 사업 협력의 기회를 갖고 또 브이씨로부터 투자 유치 기회를 제공하고자 저희가 이 넥스트라이즈를 기획하게 되었고요.
천육백여 개. 네. 예. 어허. 브이씨는 뭔가요?
벤처 캐피탈입니다.
아, 아 투자를 받을 수 있게.
사실 한국산업은행이라고 하면 투자나 뭐 대출 같은 금융 지원 같은 걸 많이 생각을 하는데 저희 넥스트 라운드실은 비금융 지원 플랫폼도 운영하고 있는 게 좀 특별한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쵸. 그렇구나.
네.
단순히 돈만 이렇게 빌려주는 게 아니라 귀한 일을 해주시는데 일 대일 meetup 그게 또 세분화돼 있던데 뭐가 좀 달라요?
이 행사장에서 진행되는 건 일 대일 비즈니스 meetup, 그다음에 스타트업 아이알 피칭, 스타트업 아이알 피칭, 네, 그리고 리버스 피칭, 이렇게 세 가지 프로그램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네. 비즈니스 meetup, 스타트업 아이알 피칭, reverse pitching. 예. 근데 보니까 산업은행에서 에이스신 것 같아. 그죠?
저보다
선배님들이 엄청 애지중지하시네. 이런 노하우도 좀 알려주세요. 직장 생활하면서 에이스가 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하면 나처럼 된다.
저의 반대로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리버스 피칭.
<laughs>
<laughs> 또 누구 없을까요? 아, 여기 한번 지금 파마 예쁘게 되신 분 있으시죠? 잠시 와주시겠어요?
네.
아니 근데 명패만 뵈도 이분은 스타트업이 아니신데 엘지에서 나오셨는데? 엘지는 어떤 스타트업을 만나고 싶어서 오신 거예요?
저희는 엘지와 함께 미래를 만들 혁신 스타트업들을 만나고 싶어서 저희 넥스트라이즈에 참가하게 됐습니다.
그럼 이번에 어떤 스타트업과 함께 하고 싶으세요?
네. 엘지 그룹 차원의 미래 준비를 하고 있기 때문에 꼭 엘지 사업 도메인과 정확하게 일치하지 않더라도 좋은 아이디어나 기술을 가진 혁신 스타트업들을 여기서 많이 만났으면 합니다.
예. 만약에 마음에 드는 스타트업을 만났어요. 그럼 어떤 투자를 할 계획이에요?
네. 저희 엘지 그룹에서 해줄 수 있는 정말 다양한 혜택을 드리면서 육성 활동을 제공해 드릴 수가 있습니다.
건강하다. 너무 건강하다.
어.
많은 스타트업들 만나시길 바랍니다.
네. 알겠습니다.
화이팅! 우리 성경님, 엘지 사이언스 파크, let's go!
화이팅! 와! 슈퍼스타트! <laughs> 네.
슈퍼스타트. 지금 끝나자마자 바로 또 지원하시는 분이 계시네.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아이고, 딱 대표님이시네, 대표.
저는 이제 파운드오브제라는 기업의 대표고요. 저희는 이제 재활용 플라스틱 소재 중개 거래 플랫폼을 만들고 있고,
얼핏 들었을 때 되게 친환경적인 기업인 것 같은데 어떻게 하다가 이런 아이템을 생각하게 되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제가 원래 자동차 쪽에서 이제 그 제품 디자인하는 그 업무를 했었어요.
네.
자동차 쪽이 친환경 규제들이 가장 빠르게 적용이 되거든요.
네.
나라에서 재활용 플라스틱 원료를 필수적으로 제품에 적용해야 돼요. 이제 수입 수출을 하려면.
아, 의무구나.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서 제가 그걸 먼저 알고 있었어서 이런 비즈니스를 작년에 만들어서 이제 따끈따끈한 일 년차 기업입니다.
야, 선점했네.
네.
어떻게 지금 좀 결과는 좋아요? 성과는?
매출 그래도 조금 나고 있고요.
예.
투자사분들도 많이 만나고, 네.
긍정적으로 생각하는 투자사가 좀 있었나요? 어때요?
미팅 의향을 밝혀주신 분들도 꽤나 많았고요.
네.
되게 이 행사에 감사하고 있습니다.
아, 저도 돈 있으면 투자하고 싶네. 투자는 얼마부터 받나요, 근데?
아, 다다익선.
다다익선, 다다익선. 보니까 괜찮은 스타트업들이 많은데 투자자분들이 바로바로 좀 쏴줬으면 좋겠는데 투자자분 혹시 안 계세요? 투자자분? 아, 아유, 딱 봐도 금수저시네. 얼굴에 구티가 유종현 이사님.
주현영 선생님.
진짜로?
네.
이주연 선생님?
<laughs>
진짜로?
네.
아시는 분이세요?
제 절친의 동생이에요.
<laughs>
어. 종현이가 이렇게 컸어?
네, 많이 살도 찌고.
이 친구의 형 주연이 앉아봐. 종현 앉아봐.
아, <laughs>
너무 신기하다. 주연이라고 제가 재수할 때 삼수할 때 그 학원까지 찾아와서 성규야 문제집 사라 그러면서 십만 원 줬었어. 너무 진짜로.
꾸며낸 거 아니죠? 진짜요?
그래서 형 책에도 썼어 그거를.
아, 음.
난 그 감동을 잊지 못하고 그때 뭐라 그랬는지 알아 주연이가? 야, 주연아 이거 내가 받으면 어떡하냐 그랬더니 성규야 연세대 학생 쪽으로 갚아라 딱 그랬었어. 근데 못 갔지.
<laughs>
아니 근데 종현이는 무슨 일 하고 있는 거야?
그 브이씨 심사역으로 지금 일하고 있어요.
그러면 종현이가 지금 투자를 하는 거야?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스타트업을 찾고 있는 상황이야?
기술 기반의 스타트업, 딥 테크 기업들.
딥키스 말고 deep tech, deep tech.
네. <laughs>
형이 여전히 이러고 있다. 열심히 살고 있다. 딥 테크는 어떤 테크야?
스타트업의 종류가 많은데 저희가 투자를 했을 때 투자금이 이제 기술 개발에 활용돼서 그 자금이 기술로 남는 회사, 추상적일 수도 있는데
아. 아. 정말 이 스타트업이 마음에 들어. 얼마까지 투자할 의향이 있어?
저희 회사에서는 보통 십억에서 삼십억 사이를 이제 하고 그 이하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
와. 미니멈이 십억.
그냥 평균적으로는 십에서 삼십억 사이.
어, 오늘도 좀 마음에 드는 느낌 좋은 기업들이 있어서 스타트업?
오늘 meetup 할 때 어, 되게 유니크한 기업이 하나 있었어가지고
어, 투자하려고 완전 마음 먹진 않았고.
검토를 하려고 이제
그럼 만약에 투자를 했어. 종현이가 누리게 되는 건 어떤 거야?
투자를 한 스타트업이 기업 가치가 확 높아지면 어. 그걸로 이제 저희가 성과 보수를 받거나
그러면 안 되겠지만 네. 투자를 십억, 삼십억 한 기업이 망했어.
일정 회사들은 또 성공을 못 하기도 하죠.
그럼 성공 못한 기업들은 그 십억이 그냥 날아간다고 봐야 되는 거야?
네, 맞아요.
그래?
네.
열 개 중에 한두 개만 성공하면 되는 거야?
어, 뭐 한 네 개까지 성공하면 더 좋지 않을까요?
네 개까지?
<laughs>
그러면 형도 십억만 주라. 하나 정도 날려도 된다며.
안 돼요.
형도 뭐라도 할 테니까 십억만.
아.
소감이나 좀 생각이 드시는지.
아, 뭔가 에너지가 좋네요, 일단. 우리나라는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또 미래 산업도 우리나라가 주도할 수밖에 없다라는 느낌이 들고 정말 수많은 건강한 스타트업들이 좋은 투자를 받아서 더 멋지게 날아올랐으면 좋겠네요.
하지만 저희가 아직 둘러볼 곳이 조금 남았어요.
아직 안 끝났어요?
네.
넥스트라이즈 둘러봤는데 좀 어떠셨어요?
사실 스타트업은 혼자 성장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굉장히 귀한 자리다. 너무 고마운 자리다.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투자하는 기업도 그렇고 벤처 캐피탈 그쪽도 그렇고 그리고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조차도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으니까 모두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내년에 나를 투자 받겠다 이런 뭐 목표는 없으신지?
아, 장성규도 괜찮은 상품이다. 여기 부스 하나 얻어가지고 저 좀 팔게요.
그럼 저희가 장성규라는 사람이 괜찮은 사람이다라는 걸 증명하기 위해서 넥스트라이즈 육행시로.
육행시로 저의 가치가 판단이 되는 건가요?
아, 그렇죠.
넥스트 라이즈를 통해서 많은 스타트업 기업들이 스타 기업이 되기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그리고 배불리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 트름도 꼭 하시고 라면도 많이 드세요. 라면 맛있잖아요. 이가 상하지 않게 양치 꼭 하시고요. 지랄하고 있죠? 제가 <laughs> 죄송합니다. 어쨌든 모든 스타트업 화이팅! 넥스트라이즈 화이팅!